그것이 최고의 자기소개서가 아닐까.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인 것 같아요. 꼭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영양학과 17학번 김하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부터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왔어요. 제가 재학했던 고등학교는 1학년부터 3학년까지 매년 자기소개서 대회를 개최했고 저는 늘 참여를 했어요. 고등학교 입학하면서부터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에 진학해야겠다고 항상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부터 꾸준히 준비해왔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전반적인 틀을 마련했고 저만의 자기소개서 컨셉을 잡았던 것 같아요. 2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여러 가지 스펙을 쌓았고 이 스펙을 기반으로 자기소개서의 90%를 완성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했던 것 같아요. 특히 이 시기에는 갈 수 있는 대학 수준이 어느 정도 정해지잖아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소서로 조금 더 높은 학교를 가기 위해 자기소개서에 많은 내용의 스펙을 담으려고 하는데 이 지점이 가장 중요해야 할 점인 것 같아요. 대학에서 원하는 것은 자소설이 아닌 말 그대로 자신을 가장 잘 소개하는 내용의 자기소개서를 원해요. 그렇게 저 또한 고등학교 2학년 때 자기소개서를 20번 정도 고친 것 같아요. 저를 가장 잘 소개하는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기 위해서요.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지원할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에 맞게 마지막 10%를 완성했던 것 같아요. 이러한 방식으로 고등학교 1학년부터 천천히 그리고 꾸준하게 자기소개서를 준비했어요. 명지대학교를 다니면서 이 질문을 후배들에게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근데 항상 저는 이 질문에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로 대답을 해줬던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를 가장 잘 작성하는 팁은 자기 자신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컨셉을 잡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고등학교 2학년 시절 1학기가 끝나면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저의 생활기록부를 한 줄 한 줄 다 읽었어요. 생활기록부를 정독하다 보니 제가 자기소개서에서 강조해야 할 부분도 보이고 남은 학기 동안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겠다는 지점도 보였죠. 이 경험이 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면접을 준비하는 동안에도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생활기록부를 읽고 난 후 자기소개서 컨셉을 잡았어요. 예를 들면 리더십, 인문학적 감성을 갖춘 이과생, 봉사 실험 등 정말 다양한 컨셉들이 나와요. 그중 가장 자신 있고 강조할 만한 컨셉을 잡고 마인드맵을 활용하여 자기소개서의 기반을 다지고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을 담아서 잘 풀어서 기록하면 그것이 최고의 자기소개서가 아닐까 생각해요.
저는 고등학교 시절 기숙사에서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기숙사 선배들에게 많은 조언을 구하고 상담을 했어요. 그러나 선배 또는 지인들의 자기소개서를 보지는 않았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인 것 같아요. 지인들의 자기소개서를 보다 보면 제 이야기가 아닌 평범한 자기소개서가 될 것이라는 생각에 보지 않았죠. 선배들에게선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과 접근하는 방식, 이에 관련한 충고 정도만 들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기 전 지원하려는 학교 홈페이지에 자주 들어갔어요. 학교마다 원하는 인재상과 미래 방향 등을 정하고 자기소개서에서 제가 강조해야 할 점을 정해 나갔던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학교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학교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팁입니다. 가끔 보다 보면 학원을 다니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자신의 손보다 다른 사람의 손을 더 많이 거쳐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경우를 종종 보는데 그런 학우들의 결과는 생각보다 좋지 않더라고요. 입시를 준비하는 분들 모두 자기소개서의 의미를 잊지 않고 진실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저희 학교의 자율문항은 지원 동기와 학업계획을 중심으로 향후 진로 계획에 대해 작성하는 문항이에요. 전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학업계획이라는 키워드라고 생각했어요. 입시생들이 대학 입학을 최종적 목표로 삼는 경우가 많은데 대학은 배움을 위해 가는 곳이잖아요. 입학 이후에 자신만의 철저한 계획이 있어야 그 문항을 개성 있게 작성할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우선 꿈을 정확하게 정하고 이 꿈을 이루기 위해 명지대학교에서 이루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봤어요. 명지대학교 홈페이지에 가면 자신이 원하는 학과에 대한 소개가 잘 나와 있어요. 교수님별로 연구 업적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교과목과 진로, 전망에 대해서도 알 수 있죠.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이 대학에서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공부해 나갈지 작성했습니다. 많이 생각하고 철저히 준비하면 진솔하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고등학교 1학년부터 자기소개서를 준비하는 게 전 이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해 준비를 하다 보면 생활기록부를 어떻게 채워나가야 하는지, 고등학교 3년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할지 생각을 하고 가닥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돼요. 가닥을 잡고 계획을 짜다 보면 개성 넘치는 자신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어요. 남들과 다른 점이 무엇이며 대학에 와서는 어떠한 학생이 될 것이며 미래에는 어떠한 사람이 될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미래지향적인 자기소개서를 작성한다면 자기소개서에서 떨어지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많은 학생들이 자기소개서를 쓰는 과정을 많이 어려워하는데 단순하게 생각해보자면 자신의 고등학교 시절을 4개의 문항에 맞춰서 소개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철저히 준비해 나가면서 솔직하게 개성을 살려 작성한다면 꼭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